안녕하십니까. 땅꾼대학 삼 분 동영상 제칠 편인데, 아, 이거는 전편인 육 편하고 연계가 돼 있다고 보셔야 돼요. 아, 지난 십일월 이십일 날, 십일월 이십일 날 경기도하고 환경부에서 그 이제 고시한 게 내용이 있다라고 그래가지고, 어, 광주하고 그 다음에 양평을 해서 해드렸는데, 어, 환경정비구역을 해드렸죠. 이번에는 광주하고 용인에서 환경정비구역이 아닌 여기 나와 있는 수변구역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하게, 아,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에 오포 모현 포곡 그러면은 우리 투기에 대한, 투자에 대한, 토지 투자에 대한 대명사죠. 이 지역은 자, 팔당댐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곱 개의 법령이 규제를 하고 있어요. 제일 먼저 전 지역이 자연보전권역으로 들어가죠. 이건 수도권 정비계획. 그 다음에 두 번째 팔당 상수원 특별대책 지역을 해서 환경정책 기본법으로 나오는데, 여러분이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특별대책 일 권역, 이 권역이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 아, 자, 요거는 뭐, 뭐, 분원이라든가, 뭐, 저, 곤지암이라든가, 이제 일부 지역만 해당되고, 아, 여기 오포 모현 포곡에서는 이제, 아, 이 권역의 일부만 들어가는 거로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수변구역이라고 나와요. 수변구역은 한강 수계 및 주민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서 수변구역이라고 지정되어 있는데, 바로 뭐냐? 광주의 오포, 모현, 포곡 이 전 지역이 백이십만 평이 바로 수변구역으로 들어가는데, 이것이 이번에 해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제한구역, 뭐 그린벨트, 저, 그 다음에 제한보호구역이라고 하는데, 이건 군사시설보호법에서 옛날에 군사시설보호구역이에요. 그 다음에 상수원보호구역, 이건 수도법이고, 환경정비구역이다라고 하는데, 이건 상수원에 대한 관리규칙, 수도법의, 어, 관리규칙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오늘은 바로 이 지역의 뭐냐? 음, 수변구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을 갖다 많이 봤는데 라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일 년 전에, 일 년 전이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십이일 날 땅꾼학 지금 백칠십구 편에 보면은 이 내용을 갖다 여러분이 검색을 하세요. 검색을 하셔서 이걸 보세요. 제목은 뭐냐? 광주 오포 용인 모현 포곡 그래가지고 백이십만 평 수변구역 해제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다라고 해서 이미 유튜브에서 강의해드렸어요. 그것이 어떻게 되냐? 십이월, 어, 지금 얘기한 십일월 이십 날 해제가 드디어 된 거예요. 일 년 있다 해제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 년 전에 이미 고, 저, 이 내용을 밝혀드렸죠. 자, 이 수변구역이라는 건 뭐냐? 상수원보호구역, 개발제한구역, 군사시설보호구역, 하수처리구역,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이 돼 있을 때 수변구역이 지정돼 있으면은 중복돼 있기 때문에 수변구역을 해제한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수변구역을 여기서 제외하도록 해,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때 당시에 아, 지난 그 일 년 전에 강의했을 때 내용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날짜인 오늘 이쪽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열람을 해봤더니 그대로예요. 다시 한번 경기도에서 고시했어요. 십일월 이십날. 그 다음에 어, 환경부에서도 고시했는데 조만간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가 대부분 백이십만 평이 바뀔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을 여러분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용인 어, 모현 포곡 수변구역 그래가지고 백이십만 평이 어느 지역인가를 대충 설명을 드린 지역이에요. 여러분이 그 내용을 한번 보시고 군사시설보호구역에서 어, 제한보호구역이라는 건 뭔가를 얘기해 드리고, 자, 요거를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용인시로부터 작년 십일월 달에 해제 요청을 받았어요. 당신네들 수변구역이라고 지정이 돼 있는데 이 지역은 다른 법령에 의해서 같이 지정돼 있으니까 이걸 해제해줘라. 그래가지고 이제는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하다못해 음식점은 둘째고 숙박업, 목욕탕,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 공동주택, 종교 이런 것까지 입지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포, 모현, 포곡 이쪽에 계신 분들은 자, 이제서부터 해제가 됐구나. 결정 고시했으니까 해제가 됐구나 라고 그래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외 특례 그래가지고 요건 그때 당시에 자, 한강청에서는 이걸 요청을 받고 작년 십일월 달에 요청을 받고 이거를 검토한 결과 지금 얘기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 날짜로 해제가 고시돼 있다 라고 우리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자로 해제가 고시돼 있는데 광주시 환기정, 아, 환경정비구역 내 행위제한 완화지역을 고시했고 양평군에도 고시했는데 요거는 제목을 경기도 팔당 상수원보호구역 음식점 규제 완화 제육 편에서 이미 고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하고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착각을 버리시지 마시고 요건 육 편에서 한 얘기고 이번에 칠 편에서는 수변구역 오포 모현 포곡의 수변구역의 행위 제한이 완화됐다 라고 우리는 내용으로 여러분이 보시고 토지 투자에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